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성욱입니다. 어, 여러분이 어, 저도 아시고 저도 아시는 바로 제가 집에 가는 길에 뭐 무슨 무슨 걸 만났다, 뭐 무슨 무슨 걸 만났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구독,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 시, 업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강성욱입니다. 예, 저 오늘, 저 오늘 그 한번, 한번 그 여기, 여기, 음, 몰래 몇 시냐? 몰래 다섯 시 사십이 분이죠. 몰래 경비실에 그 김연서 선생님이 있나 확인해 보고 음, 들어가, 자, 잠깐만 들어가 보고 다음 바 다시 나올게요, 여러분. 오늘 컨텐츠 바로 김연서 선생님 집에 들어가기 시작해보겠습니다. 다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 시청자 업로드를 할 수 있게 바로 조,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딱 눌러주세요. 한 번씩만 딱. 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아, 이거 와이파이 끄고. 여러분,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경비, 경비실이 있나 확인해 볼게요. 경비실이 있으면 그 거기 여, 김연섭 선생님이 있나 해, 그냥 찾아볼게요. 어. 여러분, 진짜 진짜 김연섭 선생님 집은 바로 제, 제 집 앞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바로 가보십시다. 고! 자, 바로 고! 음, 자, 일로 가봅시다. 일로. 자, 가보도록 할게요. 고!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기 전에 제가 한마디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좀 그래요. 여러분, 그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 제가 영상 몇 일날 올라가게요? 맞았어요. 월, 수, 금, 토, 일. 아니, 오늘 영상 찍은 거예요. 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쭉 칠 일간, 여러분 칠 일간 어 제가 영상을 올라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칠 일간 온, 영상 올라가요. 그때 그 영상 올라갈 때쯤에, 그 갈 때쯤에 바로 그 영상 바로 어, 음, 바로 함께하기 컨텐츠 찍어보도록 하고요. 먹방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야, 여러분 지금 여기 지에스 이십오죠? 이쪽 쭉 가면 어 맞아요. 저기 오피 오페스타 오피스빌 여기로 들어가시면요 경비실 있어요. 경비실에 그 조용히 있어야 돼. 조용히. 왜 조용히냐? 그 기-, 경비 선생님, 경비원이 너무 무서웠거든요. 무섭나 안 무섭나. 전, 저는 한 번도 들어간 적 없어요. 여기 오피스빌 한번 들어간 적 없거든요. 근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로 경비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경비실 들어갔고, 자, 바로 갑니다. 아, 여기 오피, 오피스빌, 자, 오피스빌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김연서 선생님이가 사는 집이래요. 한번 저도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아, 여러분 그냥 경비 선생님, 경비원 아저씨만 만나고 갈게요. 그냥 진짜 리얼 갈게요, 진짜. 근데 여기 좀 호텔이에요, 호텔. 어. 호텔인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여기 오피스빌 있잖아요.
네?
오피스빌 여기 어떻게 가요?
어. <laughs> 가르쳐 줄까요, 말을까요?
아, 거기 우리 선생님이 계세요.
선생님?
네.
일로 그럼 나가요. 일로 나가서 쭉 나가서 왼쪽으로 가봐.
네.
그러면 문 하나 있어요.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갑시다. 아, 진짜. 어? 여러분 진짜였네? 어, 진짜였어요. 생각하지 않고 이쪽에 들어가면 어, 경비실 있을 텐데? 여러분 경비실 있잖아요. 와, 못 보겠어. 와, 되게 무서워. 어, 여러분 여기 경비실 좀 찾아봐요, 여러분. 어, 경비실?
오, 되게 무서워. 여러분, 저기 경비실 찾고 있는데 어디 있는지 아세요?
어디 가려고요?
경비실이요.
어, 왜?
경비실 있어요?
어, 있어. 왜? 아니, 그 아줌마한테 얘기하면 돼요.
그, 그 김연섭 선생님 좀 볼 수 있을까요?
누구?
여, 여기에서 사시거든요.
누구?
김영섭 선생님이요. 김연.
어, 스- 선생님하고 통화했어요?
아니요, 전화번호 없어요.
전화 없으면 뭐, 이렇게 못 찾아가지. 선생님하고 사전에 언제 오겠다는 약속이 돼야지.
아,
아, 무조건 찾아가면 안 되지.
아니, 아니, 아, 네.
그지?
네.
선생님하고 통화가 돼서 언제 오겠습니다. 선생님 와라. 그랬을 때 가는 거지.
네.
그죠? 어, 선생님도 허락을 해줘야 가지.
네.
뒤에, 뒤, 뒤에 뭐, 어, 어, 사는 거 맞는데, 선생님한테 허락 받았, 받았을 때 몇, 몇 호로 와라.
여기 사는 거는 맞죠? 어.
그랬을 때 가는 거예요.
네.
예.
여러분, 다 성공했습니다. 그냥 가는 게 아니었어요. 아, 여러분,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행사장 입구. 아, 나가봤는데, 어, 여러분, 나가봤는, 네?
왜? 왜? 왜?
아, 봤어요, 이제.
어?
봤어요.
아, 근데 여기가 여기가 출입구가 아니요.
김연서 선생님 봤어요. 그럼 어디예요?
오늘 한 번만 나가요?
네, 고맙습니다. 어. 사는 건 맞네. 잘 봤어요. 안녕히 계세요.
네.
예, 여러분. 진짜 봤어요. 예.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냐면요. 약간 그, 그, 꼬불꼬불하지 않고, 뭐, 그러니까 여자, 여자도 아니고 남자예요, 남자. 예, 남자예요. 어. 여러분, 진짜인지 확실한지 볼게요, 진짜. 월요일날 제가 또 영상을 찍어요. 네? 월요일에 또 영상을 찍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도록. 네, 그러면 여러분, 영상을 잘 보셨나요? 어, 오피에스빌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딱 잊지 말고 구독해주세요. 좋아요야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실시간 업로드 할 수 있게. 여러분 감사합니다.